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할로윈이 이렇게 얼굴도 크고 라인은 초콜릿색이었는데 어, 안에다 키우니까 이렇게 초록해졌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품고 있답니다. 예쁘죠? 타닥타닥 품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품고 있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거 보세요. 막 뺑돌로 뺑돌로 이렇게 목도리를 <clears throat> 목도리를 이렇게 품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기를 품고 있답니다. 이쁘죠? 기대됩니다. 봄에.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그리고 하나는 적심했더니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정말 예쁘죠? 이거 보세요. 적심해놨더니 여기저기서 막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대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함께 우리 지켜보면서 어, 기다려 봐야 되겠죠? 기다림이 최고니까 기다려야죠. <clears throat> 기다리다 보면 아가들이 크는 모습도 보고, 또 기다, 기다리다 보면 또 새롭게 성장해서 기쁘게 해주고, 그죠? 홍미인 좀 보세요. 홍미인이 얘가 모주인데 이 새끼 친 거예요. 아가들이. 모주는 방울방울 다 떨어져 나가고 장마철에 <clears throat> 아가들은 옆에서 이렇게 많이 세 개나 자라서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방울방울 예쁘게 이렇게 컸답니다. 모주에서 작년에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었었는데 상 여름에 약간 물음이 왔는지 어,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런데 아가들은 이렇게 또 옆에서 이렇게 잘 자랐네요. 신기하죠? 미인들은 잘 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좀 까칠해요. 미인들은 이상하게 재미를 못 봤는데 그나마 이 아이는 살려가지고 이렇게 살, 잘 살고 있답니다. 그리고 백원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입자가 조금 작아진 것 같으면서도 쪼글거렸던 아이였는데 며칠 전에 빗물을 줬더니 다시 이렇게 통실통실해졌어요. 주름이 쫙 펴졌죠. 신기해요. 하트 어송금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통실통실해가지고 이렇게 막 탑을 싸고 있습니다. 탑을 싸고 있어요. 이렇게 도테랑도 손톱끝이 빨개가지고 이렇게 분을 올리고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릴리시아가 이렇게 또 이쁘게 화분에다 옮겨놨더니 토실토실 예쁩니다. 요즘에 이 아이들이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예쁘죠? 흑토이가 요즘에 너무 인기더라고요. 에휴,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 몇 개 갖다 놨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 다육맘들 많이 키우, 흑토이, 뭐 적토이, 백토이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하울리아가 이렇게 많이 또 자랐어요. 어, 적심한 아이가 이렇게 두 송이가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석연화가 초록초록해도 예쁩니다. 방울방울 둥그렇게 아물지 않는 스타일인데 얘네들은 이제 나중에 비비 꼬여서 밖에서 이제 어, 햇빛에 다글다글 굽다 보면 핑크빛으로 돌겠지요, 언젠가는. 이렇게 콩분 만드는 콩분들인데요. 예쁘지 않나요? 귀염귀염하죠? 로우를 이렇게 해놨는데 항상 크지도 않고 이타령이네요. 우리 운동자 이렇게 뒤에 업고 있습니다. 화분이 예쁘죠? 귀염귀염합니다.
불타는 화재가 빨갰던, 빨갰던 아이가 이렇게 초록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빨간 화분에다가 콩분에다 이렇게 심어서 올려놓은 아이인데 조금에도 빨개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초록해졌답니다. 월, 원동자, 원동자가 이렇게 입을 아물고 있네요. 벌어, 몇 명, 네 아이 중에 세 아이는 이렇게 쩍 벌어졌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아물고 있어요. 귀엽죠? 너무 귀엽습니다. 아, 차가 유난하게 잘 빠지고 있습니다. 밤에 야경을 보면은 참 재밌어요. 차 한 잔을 마시면서 밖에 차 달리는 모습을 바라보고 아이를 한 번씩 이렇게 보고 기분 좋게 힐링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 아가들이 추운데도 아악무가 이렇게 예쁘게 아주 탐스럽게 이렇게 분재가 되어가지고 이쁩니다. 우리 춥수철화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 춥수철화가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자크를 지그자기로 잘 이렇게 이쁘게 돌아가면서 생얼도 있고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멋있습니다. 멋있죠? 우리 춥수철화가 들어온 지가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데요. 엄청 웅장해졌습니다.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 요만했었는데 이만큼은 더 돌아왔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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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굴곡 있게 예쁘죠? 너무 탐스러워요. 이렇게 예쁠 수 있을까요? 멋있습니다.
너무 이뻐서 한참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에 크리스마스 하고 저기 뒤에 꽃피는 염자입니다. 이렇게 배경을 잡아가지고 너무 예쁘게 비춰지니까 멋있네요. 옮기고 싶지가 않습니다. 멋있습니다. 이렇게도 또 비춰주고 이렇게도 비춰주고 멋있죠? 이렇게 배경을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멋있지 않은가요? 멋있습니다. 아리타 하고 앙무 또 춥스철화, 꽃피는 염자, 오팔리나, 어, 퍼플 딜라이트 동시에 이렇게 비춰집니다. 예쁘죠? 멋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와서 또 배경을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잡아볼게요. 파랑새하고 백운목하고 이렇게 오팔리나, 꽃피는 염자, 그래서 춥스철화까지 해서 이렇게 같이 동시에 쫙 한번 붙여봅니다. 멋있죠? 탐스럽게 예쁩니다. 이렇게. 우리 오팔리나가 이렇게 탐스럽고 얼굴도 크고 얼짱이랍니다. 색깔도 예쁘죠? 예쁩니다. 아메치스 탐스럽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이런 식으로 같이 겹쳐서 이렇게 찍어보면요, 너무 예뻐요. 뭐든 찍기, 찍기 있는 맛으로 이렇게 또 분위기가 다르게 연출이 됩니다. 예쁘죠? 멋있습니다. 블루엘프도 이렇게 색상이 예쁘답니다. 모닝도 보세요. 모닝도가 이렇게 커요. 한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넓이가 얼짱이랍니다. 호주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색상이 예쁘답니다. 멋있습니다. 멋있죠? 우리 아이들이 적기성은 색깔이 끝까지 이렇게 빠지지 않고 예쁘게 기쁨을 준답니다. 이 아이 샴페인이 이렇게 예뻐요. 샴페인 좀 보세요. 통실통실하죠? 적기성도 이렇게 예뻐요. 요즘에 호빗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호빗 좀 보세요. 색상이 너무 사랑스럽죠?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목대도 제법 있는 데다가 이렇게 이 아이 데려온 지가 일 년 됐군요. 일 년 됐는데도 요 정도밖에 안 자랐답니다. 호빗이 이렇게 물도 좋아하고 생명력도 강하고 너무 좋습니다. 초보자들 키우기에는 너무 좋은 아이죠. 어, 호빗하고 오즈모, 또 염자, 화재, 적기성 이런 아이들은 초보자들이 키우기 정말 편하고 좋은 아이들이죠. 잘 죽지도 않고. 좀 까칠한 애들은 조금만 물 줘도 잘못하면 무름병이 오고 죽잖아요. 근데 국민 다육이들은 잘 안 죽더라고요. 편하고 이런 아이들도 굉장히 키우기 좋답니다. 음. 청솔이나 이런 애들은 정말 생명력이 강하고요. 우리 크리스마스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색깔도 예쁘고요. 정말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장미허브도 여기다 꺾어놨더니 이렇게 많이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브라질 제형도 이렇게 예쁘죠? 브라질 리엄. 솜, 솜이 쏭쏭쏭 박혀있는 것처럼 예쁩니다. 우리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통실통실 예쁩니다. 부용도 이 아이도 한엽 성농도 이렇게 따글따글 아이를 품고 있답니다. 예쁘게 이렇게 귀엽죠? 이래봬도 묵은둥이입니다. 조그맣게 키우는 게 좋아서 이렇게 조그맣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가들이 토실토실 잘들 크고 있죠. 깨트평 아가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냉이도 안 익고 이쁘게. 잎꽂이 아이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또 며칠 사이에 많이 컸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아가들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요즘에 또 색깔도 많이 들어오니 너무 이쁘답니다. 와, 차들 보세요. 잘 빠집니다. 원활하게 쭉쭉쭉쭉 잘 빠지네요. 빵빵빵빵 잘 빠져요. 와, 누가 먼저 갈까 시합하는 것처럼 쌩쌩거리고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눈 온다 그러더니 눈이 안 오네요. 밖에는 아직 눈이 덜 녹았답니다. 저기 보세요. 눈이 덜 녹았어요. 일 층에 내려가서 남편이 눈을 얼마나 많이 쓸었는지 어제. 오늘은 눈들이 많이 그래도 밑에는 다 녹았는데 저쪽 길 건너 운동 다니는 도로가 눈이 푹 많이 쌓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서 좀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